속의 말씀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본문입니다. 어, 에서와 야곱은 형동생 하니까 이렇게 생각할 때는 나이가 많이 차이 나 보이는데 어, 사실은 우리 교회 정우 정주와 같은 쌍둥이입니다. 그러니까 나이 차이가 안 나죠. 나이 차이가 없는 형제였다는 것입니다. 이 쌍둥이가 태어날 때 하나님이 쌍둥이를 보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길 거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이제 시간이 흘러 이 두 쌍둥이는 성인이 됐습니다. 이삭은 나이가 많아서 눈도 보이지 않고 죽을 때가 되었다고 느낄 정도의 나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죽기 전에 장자에게 축복을 해주려고 쌍둥이 형 에서를 불러서 사냥을 하고 그 사냥한 고기를 가지고 음식을 만들어 오라고 시킵니다. 이삭은 큰아들 에서의 음식을 먹고 에서를 축복해 주려고 하였던 것이죠. 근데 여기서 이제 어머니 리브가가 끼어듭니다. 대놓고 끼어들진 못하고 아버지가 큰아들 에서에게 하는 말을 듣고 있다가 쌍둥이 동생 야곱에게 가서 눈이 보이지 않는 아버지를 속이고 대신 축복을 받으라고 부추깁니다. 가뜩이나 형이 되지 못한 마음의 아쉬움, 이 한이라고 표현하고 싶은데 이 이런 뭔가 한이 있는 야곱에게 이 어머니의 말씀은 달콤하게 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이 장면을 곰곰이 생각해 보면 가족인데 가족이지만 가족 각자의 입장과 생각에 따라 다르게 행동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가족이면 한 마음이 되면 좋겠는데 아빠, 엄마, 큰형, 작은 동생 다 각자 자기 입장에 따라 행동하고 있습니다. 이삭은 우직한 아버지이기 때문에 당연히 장자한테 축복해 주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겠죠. 에서도 자신에게 당연히 돌아올 장자의 축복을 받기 위해 들에 나가서 사냥을 하려고 나갔습니다. 자, 리브가는 두 쌍둥이가 태어날 때 하나님의 말씀하셨던 것을 기억했는지 못했던 것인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야곱을 편애해서 그런 건지 알 수 없지만 남편을 속이고 그 에서도 자신의 친아들이거든요. 자신의 친아들 쌍둥이 에서가 받아야 할 장자의 축복을 빼앗아 쌍둥이 동생 야곱에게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자신이 축복을 받고 싶지만 아버지를 어설프게 속였다가 자신이 저주를 받을까 봐 두려워서 차마 아빠를 못 속일 것 같은데 어머니가 어머니가 그 저주는 내가 받을 테니까 너는 아버지를 속여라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제서야 아버지를 속이려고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들은 가족인데 각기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자기 입장에서 유리한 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하나님이 쌍둥이 형제가 태어날 때 말씀하신 대로 되게 이 자기의 입장대로 인간의 이기심대로 움직이는 것 같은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모든 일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십오 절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리브가가 집안 자기에게 있는 그의 맏아들 에서의 좋은 의복을 가져다가 그의 작은 아들 야곱에게 입히고, 어머니 리브가는 쌍둥이 형 에서의 옷을 야곱에게 입히고 팔에 털을 두르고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남편을 속일 만반의 준비를 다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야곱이 그 음식을 들고 에서인 척하면서 보이지 않는 이 앞을 못 보는 아버지를 속이기 시작합니다. 야곱이 아버지 이삭을 속이는 장면이 너무나 기가 막힌데 우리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야곱이 아버지에게 대답하되 나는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명하신 대로 내가 하였사오니 원하건대 일어나 앉아서 내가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아버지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야곱은 아버지에게 자신이 에서라고 말을 합니다. 거짓말한 거죠. 거짓말하는 것으로 부족해서 아버지에게 자신을 마음껏 축복해달라고 합니다. 뻔뻔하죠. 자, 이십 절이 이십 절이 저는 여기 하이라이트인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야곱이 그의 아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어떻게 이같이 속히 잡았느냐. 그가 이르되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로 순조롭게 만나게 하셨음이니이다. 이삭도 뭔가 느낌이 이상해요. 그래서 야곱한테 물어봤어요. 네가 진짜 이삭이냐? 뭐 그 전에 어떻게 뭔가 이상하니까 어떻게 이렇게 사냥을 빨리 했느냐 물어봤는데 야곱이 거짓말을 한 길에 하나님까지 팔아넘기고 있습니다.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야곱이라는 사람이 이제 자기가 사실은 가족이 깨질까 봐 걱정했던 게 아니고 자기가 받을 저주가 두려워서 아버지를 속이지 못했는데 어머니가 저주를 받는다 그러니까 자기는 움직였어요. 그리고 이제 속이려고 갔는데 아버지가 어떻게 이렇게 사냥을 빨리 했냐 그러니까 하나님까지 팔아넘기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십사 절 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삭이 이르되 내가 참 네 아들 에서냐. 그가 대답하되 그러하니이다. 자, 이삭은 지금 앞에 있는 아들이 에서가 맞는지 한 번 더 확인합니다. 야곱은 한 번 더 아버지를 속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인간적인 속임수로 야곱은 쌍둥이 형 에서가 받아야 될 축복을 자신이 가로채게 됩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라면 이상적이고 아름답게 인간적인 윤리와 도덕이 다 완벽하게 갖춰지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환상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런 환상을 가지고 있는 우리들에게 오늘 본문은 환상을 완벽히 깨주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아무리 가족이라도 인간은 자기의 입장에 따라서 각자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고 자기한테 유리한 쪽으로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기적인 인간의 행동을 통해서 모든 것이 망가질 것 같지만 정말 신기하게도 그 가운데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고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가장 안타까운 것은 리브가가 이렇게 말했어요. 아버지를 속이는 저주를 자신이 책임지겠다고 했는데 결국 이 이삭을 속이고 야곱이 축복을 가로챈 결과로 야곱이 삼촌 집으로 도망가잖아요. 그 도망간 결과로 자기가 죽을 때까지 사랑하는 아들 야곱을 다시 만나지 못합니다. 자, 이렇게 인간은 자신의 이기심으로 서로 속이고 속임을 당하고 가족 안에서도 한 마음이 되지 못하고 아들이 아들이 야곱이 큰형을 걱정하지 않고 또 어머니를 걱정하지 않고 서로가 아, 아내가 자기 큰아들을 걱정하지 않고 또 자기 남편을 걱정하지 않고 이렇게 속고 속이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렇게 인간관계 안에서 상처받기도 하고 도망치기도 하고 가족이라는 공동체가 무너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정말 신기한 것은 하나님의 뜻은 그 가운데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정말 신기한 것이 뭐냐면 이삭을 속인 야곱이 받는 축복입니다. 비록 이삭은 자신 앞에 있는 사람이 둘째 야곱이 아니고 이삭은 이삭의 입장에서는 내가 축복하고 있는 사람이 에서인 줄 알고 축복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축복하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가까이 가서 그에게 입맞추니 아버지가 그의 옷에 향취를 맡고 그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내 아들의 향취는 여호와께서 복주신 밭의 향취로다. 창세기 이십오 장을 보면 에서는 사냥꾼이고 야곱은 집에 있는 것을 좋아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칠 장 이십칠 절을 보면 이삭은 에서라고 알고 기도해주고 있는데 이 에서라고 알고 기도해주고 있는 야곱한테 밭에 향취가 난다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냥한다는 게 아니고 밭에, 그 집 근처에서 농사짓는 향취가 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삭은 에서를 향해 축복을 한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사실상 야곱을 위한 축복을 해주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온 가족이 속고 속이는 이 야곱의 축복 사건에서 인간의 이기심으로 에서가 받아야 될 축복을 야곱이 가로채는 것 같이 보이지만 사실상 이서는, 이삭은 야곱이 하나님께 받아야 될 복을 빌어주고 있는 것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더 쉽게 말하면 복의 근원은 하나님이시고 인간은 그저 하나님이 주실 그 복을 위해 기도해주는 존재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장면은, 이 장면에서 이삭의 역할은 자신의 말 한마디 한마디 때문에 아들의 인생이 이렇게 달라진다고 그렇게 보기보다는 하나님이 이 아들에게 계획하시고 이 아들을 만들고 이 땅에 보내주실 때 가졌던 계획이 그 복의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주는 역할이 이삭의 역할이었다는 거죠. 자, 저는 많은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해주는 역할을 하면서 살게 됨, 살고 있습니다. 대부분 담임 목사님이 성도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셔서 저는 이 부담감을 내려놓을 때가 많은데 제가 직접 기도해드려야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참 기도해드리다 보면 기도의 내용도 그렇고 단어 선택도 그렇고 참 부담이 될 때가 많습니다. 어떻게 기도해드려야 돼야 이, 기도해드려야 이 성도님께 가장 좋은 기도를 해드릴 수 있을까? 담임 목사님은 너무 쉽게 잘 기도해 주시는 것 같은데 저는 이게 단어 선택이나 기도 내용이 참 쉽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참 이렇게 부담감을 가지고 고민이 되고 참 기도할 때가 많은데, 그러다가 제가 내린 결론은 그저 저는 하나님이 이 성도님께 하실 일들을 위해서 기도해주는 중간 역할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비록 제가 어떤 단어를 선택하고 어떤 기도의 내용을 제가 선택해서 기도하는 것 같아도 제 모든 기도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제 기도를 통해 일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 다음부터는 제가 이 성도님을 향한 어떤 단어를 어떤 내용을 선택할까 보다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긴 기도를 진심으로 간절히 할 수 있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의 전반부는 비록 가족이지만 서로가 원하는 것에 따라 갈라진 가족의 마음을 확인하는, 가족임에도 불구하고 마음은 갈라질 수 있다는 것을 보게 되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후반부를 보면 이러한 인간의 마음이 갈라짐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이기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복은 하나님의 계획대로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이십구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구 절입니다. 시작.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머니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결국 에서와 야곱이 태어날 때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게 될 것이라는 복이 이삭을 통해 야곱에게 선포되게 됩니다. 축복은 내가 그냥 저 사람이 잘 되게 해주세요 라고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축복은 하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계획하신 그 뜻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는 것이 축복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그 인생이 잘 먹고 잘 살고 행복하게 사는 게 축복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를 만드셨을 때 어떤 계획이 있고 그 삶의 계획대로 하나님이 만드신 그 삶의 계획과 그 삶의 하나님의 은혜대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는 것이 축복이고 이게 이것이 복된 삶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야곱이 아무리 자신이 속이고 거짓말을 했어도 하나님이 야곱에게 계획하신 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이삭은 기도해주고 그 복의 흐름이 아브라함부터 계획되었던 복의 흐름이 야곱을 통해 흘러갈 수 있도록 하나님은 이삭을 통해 그렇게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 인생에 복이 있는 인생이 되기를 소망한다면, 우리 자녀가 복의 자녀로 자라가기를 소망한다면 그냥 잘 되기를, 그냥 공부 잘하기를, 그냥 회사에서 돈을 많이 벌기를, 인생이 형통하기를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삶이 하나님이 계획한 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시는 대로 구름 기둥 불 기둥을 따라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만나와 메추라기의 은혜 가운데 거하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주님의 자녀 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축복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예정해 놓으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 가운데 우리가 서 있는 것이 축복이고 은혜이고 그 가운데 감사임을 기억하며 오늘도 우리가 걸어가는 인생길이, 우리 자녀들이 걸어가는 인생길이 정말 복의 길 가운데 있는 그 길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찬송가 이백팔십사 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팔십사 장.